저희 동네에 그 nursery school이 있어요. 그래서 매년 졸업식이 되면 제가 가서 말씀을 전하고 기도해주고 또 diploma를 주는데, 어느 해는 갔더니 애들이 이제 퍼포먼스로 발표를 하는데 노래를 하면서 이런 노래를 해요. 빨간 안경을 끼면은 온 세상이 빨갛고, 미움의 안경을 끼면은 모든 사람이 밉게 보이고, 결론, 우리는 사랑의 안경을 끼고 사랑하며 삽시다. 이런 노래를 애들이 부르는 거예요. 그 참 기특한 노래를 부르네. 우리가 그래요. 빨간 선글라스 끼면은 빨갛게 보이잖아요. 비즈니스 안경을 탁 끼면은요, 돈 되는 게 이렇게 굴러가고 보이는 거거든요. 믿음의 안경을 끼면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생각의 틀이라는 것이 본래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의 틀을 가지면 이게 최고다 이거예요. 베스트 정도가 아니라 top of top, best of best예요. 유일한 대안이다 이거예요. 뉴저지에 그 크리스찬 아카데미를 만드신 신정아 장로님이라고 훌륭한 분이 책을 써서 보냈는데 책 제목이 예수님의 안경 그랬더라고요. 그 제목이 좋네. 그 예수님의 안경을 끼면은 그 주님의 시각으로 보니까 그 제대로 볼 수 있잖아요. 그 본다는 그 시각, 그것이 우리의 생각이거든요. 잠언 4장 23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네 마음을 지켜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로마서 12장 2절에 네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따라합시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마음을 새롭게 하라 이거예요. 타고난 우리의 본성은 옛사람의 기질은 타락된 본성이에요. 보통 타락이 아니고 전적 부패 타락된 그런 본성이기 때문에 그 기질 그대로 살면은 뭐 괜찮은 것 같지만 결국은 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듭난 자녀로서 어떤 생각의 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매우 중요한 문제예요.
오늘 본문은 이 우상 제물에 대한 그런 본문이에요. 고린도에 제가 가보았습니다. 86년도에 가보았는데 그 우상에게 이제 이 짐승들을 잡아서 먼저 우상에게 바치고 그 다음날 마트에 가서 사람들이 그걸 사 먹는데, 과연 크리스찬들이 우상에게 바쳤다가 나온 마트의 그 미트를 먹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핫 이슈였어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먹어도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어떻게 우상한테 바친 제물을 먹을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분쟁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 가운데 있을 때 오늘 이 편지를 썼습니다. 사실 우상이라는 것은 생명이 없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눈이 있어도 보질 못합니다. 손이 있어도 돕지를 못해요. 가치가 없는데, 그러나 우상이 대단한 줄로 생각하면 거기 매여서 종노릇 한다 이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래서 내가 어떤 생각을 갖느냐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내가 부정적인 생각, 악한 생각을 가진다면 그 지배를 받는 한 그 삶이 밝지를 못해요. 자기만 어두운 게 아니라 주변의 어두움을 전파합니다. 그러나 내 생각이 밝고 긍정적이고 소망적이고 참 감사가 넘치면 그 빛나는 열매의 삶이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똑같은 환경에서도 <clears throat> 가정이란 환경에서 어떤 자녀는 참 우리 부모님이 고맙다, 참 감사하다, 참 나를 위해 희생하신다, 요렇게 생각하는 자녀는 효도도 하고 사랑도 받고 잘 자라요. 그런데 우리 엄마 아버지는 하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거 모자라고 저거 모자라고 하는 애는요, 사랑도 못 받고 가정생활도 재미없고 잘 성장하지도 않고 그 심성과 인격이 잘 자라질 못해요. 그 마음 먹기에 따라서 너무나 달라지더라고요. 자, 오늘 내 모든 환경, 내 가정이나 교회나 우리 주변의 내 공동체가 하나님이 주신 환경이다. 감사함으로 받고 참 하나님 앞에 내가 어찌하든지 더 영광 돌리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은 계속 은혜를 주실 뿐 아니라 놀라운 열매로 풍성한 축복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환경 따지고 여건 따지는데 조건 따지는데 실은 더 중요한 것이 내 마음을 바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밤의 주제가 뭐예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생각이 뭘까? 성경에 보니까 오늘 세 가지가 나와요. 따라합시다. 지식 중심에서 사랑 중심으로. 자, 첫째 이 생각의 틀이 지식 중심의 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오늘 본문 1절에 보시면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라고 했습니다. 자, 지식은 필요하죠. 열심히 공부하고 또 연구하고 좋은 그런 그 길들을 알기 위해서 나름대로 탐구하고 예리하게 비판하고 분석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그러나 그 지식은 한계가 있어요. 우선 지식은 교만하게 할 뿐 아니라 이게 한계가 있는데, 저희 동네 아주 유명한 의사가 있어요. 신장내과 전문한 제 주치의인데요. 이분이 얼마나 유명한지 한국에서도 고관들이 예약을 하고 와서 진단을 받을 정도예요. 그래서 남들 발견 못하는, 다른 전공한 사람들도 발견 못하는 자기 전공도 아닌 것까지도 다 발견할 줄 알아요. 참 기가 막힌 의사라 그래요. 근데 이분이 저한테 한번 그래요. 목사님, 저는 참 때로 허무해요. 어휴, 웬일로 그래 허무하다 그러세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 남들 발견 못하는 거 발견하면 뭐합니까? 그 이상 내가 할 일이 없어요. 다 죽어요. 안다고 해결하지를 못하더라고요. 천문학자가 그 우주에 광활한 지식은 있을지 몰라도 자기 집사람이 얼마나 고통당하고 어려워하는지는 꿈도 못 꾸고 있어요. 모르는 게 많아요. 안들 해결도 못해요. 그래서 이 지식만의 틀 가지고 따지고 분석하는 그것만 가지고 안 돼요. 애들 교회 갈 때도 따지고 분석해서 잘잘못 탁 해서 교훈 1, 교훈 2, 그 Sound of Music의 폰트랍 대령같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한다고 애들이 잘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지식보다 더 월등하고 훌륭한 틀을 하나님이 가져왔어요. 그것이 바로 따라합시다. 사랑 중심의 생각. 오늘 본문에 보면 지식은 교만하게 하나 사랑은 덕을 세우느니라. 사람을 세우고 인격을 세우고 가정을 건축하고 세상을 일으키는 거예요.
자, 팬데믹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돈 가운데 아파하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해요. 깨어지고 있고 방황하고 있고 무너지고 있어요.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이 그들을 향해서 따지고 분석하는 거 가지고 뭘 하겠어요? 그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그들을 찾아가서 섬길 줄 알고 세워줄 줄 안다면 다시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의 시각으로 보자 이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사랑의 눈으로 내 못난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엄청난 사랑으로 최고의 희생인 독생자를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사랑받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그 사랑받는 자답게 멋지게 살려면 지식 분석 중심의 삶이 아니라 사랑의 심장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어떤 교회가 있었어요. 건물이 아름다운 교회였어요. 그런데 별로 영향력이 없어서 그 교회 별명이 Invisible Church, 안 보이는 교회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교회에 티네이들이 장난을 치면서 교회 유리창을 75장을 깨버렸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잡아다가 부모 불러가지고 그냥 그 값을 치르게 하면 끝나는 일이에요. 근데 목사님이 그렇게 하지 않고 불러다가 너네가 그랬어? 그랬다. 그래? 오케이. 가자. 어디로 데려갔냐면 식당에 데려갔어요. 그래가지고 저 음식을 하나 먹이고 애들이 휘둥그레지는 거죠. 추궁받을 줄 알았는데, 부모 호출할 줄 알았는데 밥을 먹이시네. 그러더니 다시 교회 데리고 와가지고 교회 안내하는 전도지 잔뜩 가져오고 집회 전단지 가져와가지고 뭉태기식 좀 해서 너네 유리 깬 거 안 갚을 테니까 이거 나가서 가가호 맨투맨으로 다 전하고 오면 된다. 아, 이거 우리 하죠? 해가지고 신바람 나게 하고 나니까 집회가 더 잘 모이고 소문이 나면서 안 보이던 교회가 보이는 교회로 되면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새롭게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따지고 분석하고 상식선에서 처리하면은 아무 문제 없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랑으로 세워줬더니 역사는 일어나더라고요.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따지고 분석하는 것보다 참아주고 용납해주고 또 기다려주고 덮어줄 때 그 감동에 그 심성이 인격이 바뀔 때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크리스찬의 삶은 지식 중심의 삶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패러다임 shift, 이 사고가 발전, 전환이 돼야 되는데 사랑의 틀을 가지고 살아서 참 주님의 뜻을 이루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확장하고 증거하고 계승하는 그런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남편에게 그래서 좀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스트레스 받고 책임감 있고. 여러분, 제가 교도소 사역을 한국에서 많이 했어요. 부산 학장 구치소에 3,300명 죄수가 있는데 남자 죄수가 3,000명이 넘습니다. 여자 죄수는 200몇 명이에요. 10배 이상이 남자예요. 왜요? 책임감이에요. 남자들요, 대접받는 것 같지만요, 스트레스 엄청 받고 감옥은 남자들이 가요. 점심때 식당 가면 여자들이 쫙 있고 천국 가면 여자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 남편들 불쌍히 여기시고 자존심 밟지 말고 사랑해 주셔야 돼요. 또 우리 사랑하는 아내, 날 믿고 살아가는 연약한 그릇, 그 사랑해 줘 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우리 자식들 들볶기 전에 그래, 내가 너 proud하게 생각해. 정말 내가 너 참 감사해. 끌어안고 애먹여도 한 번 더 끌어안고 해주면요, 사람 된다고요. 사랑의 틀로 승리의 삶을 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따라합시다. 물질 중심에서 생명 중심으로. 자, 이 고린도 교회가 이 우상에게 바친 제물이라는 이 물질, 고기라는 그 물질 가지고 먹느냐 안 먹느냐, 이걸 가지고 핫 이슈로 찬반에 갈려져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8절을 보세요. 음식은 우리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지 못하나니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먹는 것 안 먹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하니까, 현실이 중요하니까, 당장이 중요하니까, 물질이 중요해가지고 물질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린 줄 알고 그것 때문에 남 죽이기도 하고 자기를 죽이기도 하고 극단적인 길도 가요. 물질은 지나가는 것들인데 거기에 매여가지고 정신을 못 차려요. 여러분, 예수님이 수가성 우물가에 그 여인을 찾아갑니다. 돈 좀 벌려고 가는 게 아니에요. 찾아가면 피곤하고 지치고 욕먹을 수 있는 길을 왜 찾아갑니까?
물질이 아니라, 명예가 아니라 그 영혼, 그 생명을 위해서 찾아가시잖아요. 그래서 기어코 건지고 그 숨어 살던 그 여인이 전도부인이 돼서 사마리아 온 사람들을 동네를 다니면서 전도하고 있잖아요. 생명을 구하잖아요. 성경에서 가장 화려한 삶을 산 사람이 누구예요? 누구예요? 솔로몬이에요. 얼마나 화려하게 살았는가 보니까요, 부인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요. 이야, 대단한 사람이요. 한 여자 아내로 데리고 사는 것도 참 힘든데 어떻게 1000명을 데리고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 백향목을 뽕나무같이, 잠언 삼천수, 시를 천사수, 누릴 것 다 누렸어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솔로몬의 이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니라. 여러분, 이 꽃 참 아름다운 핑크가 있고 참 퍼플이 있고 그린 컬러가 있고, 이 생명의 꽃 하나만 갖지 못하느라. 그렇죠. 솔로몬의 입은 옷 아무리 패션 디자이너가 있어도요, 이거하고 비교하면요, 저리가 아무것도 쓰레기예요, 쓰레기. 여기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창조의 오묘함과 지혜와 능력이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질, 더 나아가서 탐심, 더 나아가서 오늘의 현실, 내가 추구하는 오늘의 누릴 것보다도 생명 중심으로 틀을 바꿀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물질도 많이 있으면 좋지요. 그러나 이 물질을 땅에 쌓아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고 그때 흑자 계산할 수 있는 투자를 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흩어 구제하여도 부하게 되거니와 과도에 아껴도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섬기는 데 쓰고 희생적으로 쓰고 필요한데 하나님의 나라와 일을 위해 쓰고 아름답게 사용하는 것을 기뻐하는 자는 흑자 인생으로 잘 사는 거예요. 물질 위에 생명을 위한 사역에 투자를 해보라 이거예요. 자, 첫째가 지식 중심에서 뭐라고 했어요? 사랑 중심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물질 중심에서 생명 중심으로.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자기 중심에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자, 오늘 본문에도 우리 주님은 한 분뿐이시다. 모든 삶의 생명이요 원천이요 뿌리요 기초요 He's everything to me. 나의 모든 것이 되시는데. 자, 사도행전 9장이 사울, 나중에 사도 바울이 된 회심장이 나오는데 질문합니다. 자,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하나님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율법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율법을 지켰어요, 안 지켰어요? 특별하게 지켰죠. 열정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특별하게 있었죠. 하나님도 알고 율법도 알고 지키고 가리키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열정으로는 두 번째 가라면 서러울 만한 사람인데 거꾸로 산 거예요. 가시채를 뒷발질할, 언제까지 그렇게 했냐? 왜 나를 핍박하느냐? 뭐가 문제예요? 중심이 틀린 거예요. 자기 중심이요. Self-centered life는 자기를 파괴할 뿐 아니라 남도 파괴하고 죽입니다. 교회 일을 하고 보기에는 아, 저 사람 참 교회 일 잘하는구나, 성실하구나, 부지런하구나, 자주 잘 나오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 중심에 정말 주님이 중심인지 자기 중심인지는 자기가 어느 정도 알죠. 자기 중심인 사람은요, 자존심 상할 때 가만 안 있습니다. 이름 석자 발표 안 될 때 섭섭해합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주님 중심으로 바뀌어질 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그 찬송이 나오더라고요. 궁궐이나 초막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은 그 어디나 뭐예요? 그 어디나 천국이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바깥으로 보기에 괜찮은 것 같고 잘하는 것 같아도 그 중심을 보라 이거예요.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거기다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희생도 무릅쓰고 하느냐, 그 사람은 주님 중심이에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고린도서 3장에 공력 심판의 불이 있잖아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멸망의 심판은 요한복음 5장 24절 심판에 이르지 않잖아요. 그러나 공력 심판의 불은 우리를 통과합니다. 그거는 시상대에 상을 받느냐 못 받느냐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 생색내고 누군가 알아주기를 바라고 give and take로 한 것들은요, 나무 풀 지푸라기 같이 다 타버리고 그거는 no, 아무것도 없는. 기왕이면 하나님을 섬길 때 금과 은과 보석같이 남는 것이 되려면 순수한 마음으로 나 중심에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뀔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의 전북 김제 근처에 일찍이 선교사님, 테이트라는 선교사님이 이렇게 선교를 하다가 자주 묵는 그 유지 집이 있었어요. 그 유지의 이름이 조덕삼이라는 사람인데 그 집에서 묵으면서 주인을 전도해서 예수를 믿은 거예요. 그랬더니 유지 조덕삼 씨가, 아유 선교사님, 우리 집에서 교회합시다. 우리 넓은 저 방도 내주겠고 우리 식솔도 수십 명인데 교인도 있는데, 그래서 시작된 것이 금산교회예요. 그래서 남자 들어가는 문, 여자 들어가는 문, 기역자형의 교회를 만들었어요. 교회가 발전되고 사람이 많아지니까 장로님을 세우는 투표를 했는데, 처음 공동회에서 장로님을 세우는 투표를 했으면 누가 돼야 되죠? 당연히 존경받는 주인 유지 그 사람이 될 줄 알았는데 공동회 결과 놀랍게도 주인보다 12살 어린 경남 남해 출신의 부모님을 잃고 행상으로 떠돌다가 이 집에 마부로 들어온 이 자익이라는 머슴이 장로가 3분의 1을 넘게 받은 거예요. 사람들이 몹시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교회는 이제 끝났구나, 깨지겠구나. 그때 조덕삼이라는 분이 발언권을 신청하고 앞에 나와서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 최고의 결정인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뽑힌 이자익이라는 분은 내가 집에서는 내가 부리는 모습일지라도 교회 와서는 깍듯이 내가 섬길 장로님으로 섬길 것입니다. 오늘의 일에 대해서 다시 왈가불가 말을 일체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들어갔어요. 아무 문제가 없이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또 불붕대고 나중에 이 조덕삼이란 분도 장로님이 되신 다음에 이 조장로님이 이자익 장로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자익 장로님, 내가 보니까 장로님은 참 총명하시고 훌륭하신 분인데 평양신학교 가서 공부를 좀 하십시오.
목회자가 되라는 거죠. 우리가 fully support 하겠습니다. 아, 그러지요. 그래 평양신학교 공부를 full scholarship으로 공부를 시켜드리고 졸업을 하고 나니까 이자익 장로님, 우리 교회 목사님으로 좀 섬겨주십시오. 담임 목사님으로 섬겨요. 여러분, 한국교회 사실은 문제 있는 소리들이 이 매스컴을 통해서 부정적인 그런 뉴스들을 많이 접하기 때문에 문제 많은 걸 듣지만 참 이런 교회 소식 들으면요, 마음이 시원하잖아요. 이자익이라는 분은 사실은 훌륭한 분이에요. 한국 교회 역사에 통틀어서 총회장을 유일하게 3번 하신 분입니다. 일제시대 2번 하고 해방 후에 또 하셨어요. 돌아가신 후에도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그리고 서울이나 큰 교회에서 많이 오라고 했지만 나는 우리 조덕삼 장로님과의 신의를 끊으면 안 됩니다. 만족하고 그 교회에 있겠습니다. 끝까지 있었고 그 손주들도 지금 장로님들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proud한 교회, 한국의 기역자형 문화재로 보존된 유일한 교회인데 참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우리 한국교회에 있었다는 게 참 감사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금산교회 같은 좋은 교회가 미국에도 하나 있다고 들었어요. 동부 지역에 있는 줄 알았더니 서부 지역에 캘리포니아에 있대요. 어딘가 와봤더니 산호세에 있는데 이름이 임마누엘 장로교회라 그러더라고. 어휴, 괜찮네. 제2의 금산교회 못지않게 더 좋은 교회가 되겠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하나 된 사랑의 공동체. 아멘. 여러분, 이거 원하십니까? 그러려면 우리의 생각을 바꾸세요. 어떻게 바꿔요? 첫째, 지식 중심에서 어떻게? 사랑 중심으로. 물질 중심에서 어떻게 해요? 생명 중심으로. 나 중심에서 어떻게? 그리스도 중심으로. 중심 바로 잡고 아름답게 하나님 섬기며 한 번뿐인 빠른 인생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고 복되게 살아서, 참 우리 박 목사님 새로 이제 오셔서 참 신바람 나게 하신다고 들었어요. 김홍규 장로님이 얼마나 또 좋아하시는지 제가 두 분밖에 <laughs> 모르지만 사실 그리고 사실 이 교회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참 좋은 교회라고 들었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산호세 임마누엘 장로교회를 통해서 덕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잘해야 많은 교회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선두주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중심 바로 잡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여러분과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영광 돌려 찬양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았습니다. 타고난 우리의 중심, 경험 중심, 지식 중심, 경륜 중심이 아니라 성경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각으로 내 생각의 틀을 맞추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식 중심에서 사랑 중심으로 확실하게 바꾸고 살기를 원합니다. 물질 중심에서 훨씬 중요한 생명 중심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자기 중심에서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 그리스도를 대적한 사울이 아니라 위대하게 쓰임받은 사도 바울같이 쓰임받아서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 이 임마누엘 장로교회를 아름답게 가꾸며 세워가며 확장하고 계승하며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 앞에 쓰임받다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너 참 착하고 지혜롭고 충성되고 잘했구나 칭찬받고 상급받는 그런 삶의 주인공들로 살도록 이 밤 수요일 저녁 주님 앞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반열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구하옵나이다. 아멘.